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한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서 먹었다. 그러자 몇몇 바리새파 사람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주렸을 때에 다윗이 한 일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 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아멘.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다 기억을 하실지 모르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어, 학교 다닐 때 어, 배웠던 물리 과목 중에 어, 관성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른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뉴턴 운동 제일 법칙이다. 저는 문과라서 이게 가물가물합니다만 어, 이 관성의 법칙이 뭐냐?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모든 물체는 자신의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입니다. 움직이는, 움직이고 있는 것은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성격이고 또 서, 정지해 있는 것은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갖는다라는 것이죠. 어, 이게 어, 자동차가 막 가다가 갑자기 급정기, 급정거하면 우리의 몸이 이렇게 앞으로 확 쏠리는 것, 또 급출발하면 뒤로 확 쏠리는 것, 어, 바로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만나보게 되는 그런 어, 관성의 법칙, 성, 그 예이죠. 어, 근데 그 법칙이 꼭 보면은 물리적인 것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심성이나 또 인간이 모여서 사는 사회에도 그런 관성의 법칙들이 어, 존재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들 이번에 뉴스 이번 주에 보시면서 좀 기분 좋게 생각하셨던 게 있을 거예요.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최근에 접경지대에서 군이 하던 대북 선전방송을 중단하라고 지시를 했죠. 어, 남쪽이 하니까 북쪽이 하는 거고 또 근데 사실 그 피해는 북쪽의 접경지대에는 그렇게 집이 많지 않고 그래서 그건 괜찮은데 이 남쪽은 너무 괴로웠다 그러죠. 그 인터뷰하는 장면을 보니까 북이 북에서 보내는 소리는 이상한 괴상한 소리를 낸다 그래요. 뭐, 뭐 여자 울음소리, 아이 울음소리, 동물이 우는 소리 이러면서 동물을 잡아다가 고문해가지고 그 소리를 틀어주는 것 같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귀에서 진물이 날 정도라고까지 얘기를 한 그런 내용을 봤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이 대통령이 이제 그 방송을 중단하라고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 다음날 바로 북쪽에서 들려오던 그 방송도 중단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기뻐했다고 그래요. 가가지고 막 대통령이 또 마침 그때 방문을 했더니 어, 당선 축하하고 이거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이제 두 다리 뻗고 잠자겠습니다. 맨날 수면제 처방받고 어, 맨날 그 신경외과 가가지고 치료받고 그랬는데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근데 그 와중에 어, 이거는 제가 아들한테 들은 얘기예요. 뭐 정확하게 그런 얘기를 찾아보는 건 없었는데 그런 말을 막 듣다가 이 대통령이 그 접경지 주민한테 강화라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왜 그렇게 힘드셨는데 계속 이 번을 찍으셨어요? 그렇게 얘기를 <laughs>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을 찍었으면 바뀌는데 왜 제대로 된 사람을 찍어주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고통을 받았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런 얘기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접경지 주민들이 뭐 경상도 지역처럼 그런 받은 혜택이 많으면 이해가죠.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요번에 그 최호병 목사님이랑 같이 일하면서 그 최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 뉴스를 접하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 그쪽에서 북쪽에서 나오는 방송들이 너무 시끄럽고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으니까 집집마다 천만 원씩 그 샤시를, 방음되는 샤시를 하는 걸로 그렇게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 아는 목사님네도 그게 들어왔는데 어, 다른 집에서 양보해달라고 그래서 그냥 목사님 그 양보해줬는데 이제 이거 안 하니까 그 천만 원 지원도 끊어졌겠네. 그러면서 그 목사님 아쉽겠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었었는데 그 정도까지였었으니까 정말 쓸데없는 돈을 쓰는 거죠. 혜택, 이건 사실 혜택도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경상도 쪽 사람들이 받는 혜택에 비하면은 혜택도 아닌데 그러려니 하는데 이상하게 접경지 중에서 김포와 파주를 제외하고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강화, 연천, 철원, 화천, 양구, 고성 여기가 다 접경지 어, 군인데 여기가 다 수구정당 후보를 더 많이 지지한 걸로 그렇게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게 아마 관성 때문이 아닌가. 정치적 혹은 정서적 관성 때문이 아닌가.
아닌 걸 알면서도요, 어, 그렇게 관성적으로 투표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권력 유지를 하기 위해서 북쪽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않고 사람들을 자꾸 선동하고, 어? 그래서 관계가 악화되면서 이런 대북 시끄러운 방송들도 남, 대남 방송도 나오게 되는 거고, 이게 불합리하고 불편한 걸 알면서도 알면서도 자꾸 손이 관성적으로 투표를 그렇게 하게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하던 대로 하면서 사는 것이 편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살펴보면요, 인간 사회에서 벌어진 관성의 원인들을 가만히 보면요, 원인도 있고 이게 생산이 되는 과정을 보면은 상당 부분이 선전과 선동, 세뇌 때문에 벌어진 것 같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증명하는 건이 뭐냐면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에 엄청난 집단 자살 사건이 벌어집니다. 원래 엘에이에 있던 미국의 종교단체인데요. 이 종교단체가 남미에 있는 가이아나 조지타운 인근에 있는 활주로에서 구백여 명이 집단 자살을 하게 됩니다. 구백 명이 넘은 것 같아요. 제임스 워런 짐 존스라고 하는 사람이 교주였던 인민사원 사건이에요. 이 사건은 자연재해가 아닌 이유로 미국 시민이 가장 많이 죽은 사건이라고 하고요. 최대의 집단 자살 사건으로 기록된 그런 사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짐 존스라고 하는 이 놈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스스로 자살하게 만들었느냐 봤더니요. 뭐 청산가리 같은 그런 독약이겠죠. 그거를 먼저 아이들에게 먹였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먹어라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고 자랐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 짐 존스라고 하는 이 놈을 정말 신같이 생각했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나와 함께 더 좋은 세상으로 가자. 이 알약을 먹으면 갈 수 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정말 다 그 약을 아무런 주저 없이 다 받아먹고 행복한 얼굴로 죽어갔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들은 난리가 났겠죠. 그래서 울부짖으면서 난리가 났더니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라. 아이들 먼저 나와서 약을 먹어라. 근데 아이들이 다 그렇게 죽고 나니까 그 부모들도 살맛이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모들도 그냥 그 약을 먹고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평소 히틀러를 존경했다고 하는 이 짐 존스도 결국 히틀러처럼 권총을 자기 머리에 쏴서 그렇게 자살을 하는 것으로 생을 마감했다고 하는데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런 걸 보면은 이 사람이 갖게 되는 관성, 또 그냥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대부분 선전과 선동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조금 세게 말하면 관성에 따라 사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 건전한 이성에 의한 자신의 의지를 실행하는 것보다는 그냥 배운 대로, 아는 대로, 사람들이 하는 대로, 어, 또 들은 대로, 시키는 대로 상황에 순응하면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 관성은 당연하지 않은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만들고요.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어서 따라가게 그렇게 만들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 오히려 당연하지 않은 멍청한 짓으로 그렇게 여겨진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우리가 북한을 주적이라고 믿는 것도 역시 오랜 세월 반공이란 그런 세뇌를 당한 사람들의 관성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사실은 그런 관성을 갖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전과 선동, 세뇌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관성의 습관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권력과 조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이익을 얻는 부류의 사람들이 관성을 설계하고 관성을 갖도록 만드는 사람들일 겁니다. 옛날에 그거 그렇죠. 옛날에 막걸리 보안법이라고 그랬습니다. 국가보안법을. 왜냐? 막걸리 마시다가 아, 이 박정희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우리 대통령 너무하는 거야? 이 한마디를 했다. 근데 그 술자리 그 식당 안에 있던 사람이 그 사람 그 말을 듣고 그 사람 신고해버리면 그 사람이 어느 날 쥐도 새도 모르게 끌려가지고 고문을 당하고 온갖 욕을 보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아, 괜히 막걸리 한 잔 먹다가도 술에 취해서라도 정권을 비판하고 어, 정치를 비판하는 얘기가 생기면은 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는구나 하는 그런 관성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치에 무관심하게 됐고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독재라면 독재라는 대로 그렇게 따라오게 된 것이죠. 이런 것들이 지금도 마찬가지죠. 정치에서 온갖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보내고 말도 안 되는 초등학생 같은 그런 소리나 하니까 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정치에 무관심하게 되는 그런 관성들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세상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오늘 읽은 본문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새로운 해석을 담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 창조를 하셨습니다. 어, 제가 갑자기 왜 육 일 동안 창조하셨다고 내가 관성적으로 얘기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성경, 성경을 차, 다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육 일 동안 창조하신 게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 오 일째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 천지 창조도 주 오 일에 끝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도 그렇게 하게 됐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에 쉬셨기 때문에 그날이 거룩하다. 하나님이 쉬시면서 이날을 거룩하다. 그러니까 너희도 쉬라 라고 하는 것이 그 안식일의 취지라는 거죠. 그런데요, 어떻습니까? 안식일 그러면 느낌이 어때요? 안식이, 아, 내가 정말 오늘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그런 날이구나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꼭 한가하게 쉬는 날이 아니라 한가하게 쉬어야만 하는 날, 절대 일하면 안 되는 날, 혹시라도 일하다 들키면 그 공동체에서 매맞고 욕먹고 쫓겨나는 그런 날로 생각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됐다는 거죠, 안식일이. 오늘 말씀 보면은요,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어, 제자들이 뭐 밀 이삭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딱 짜다가서 심심풀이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후후 불어가지고 이렇게 먹, 먹었나 봐요. 배가 고파서 먹었는지 아니면 그냥 지나가면서 심심풀이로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걸 갖다가 이 바리새파 일부 사람들이 당신들 안식일법 위반했어라고 그렇게 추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무슨 저기 뭐 도리깨를 갖고 와서 도리깨질을 한 것도 아니고 무슨 낫을 갖고 와서 벤 것도 아니고 그냥 손으로 잘라서 비벼서 어? 먹고 돈벌이를 한 것도 아닌데 이 행위 자체가 율법 위반이다. 좀, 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이, 말이죠. 그런데 이런 음, 추궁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에 있는 평행본문에는 뭐라고 나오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즉 안식일은 쉬는 날 없이 일 년 내내 쉬지도 못하고 착취당하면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만큼은 이 사람들을 일시키지 말아라 라고 그런 뜻으로 이 말씀을 정하신 거죠. 또 그렇게 사람을 착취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안 돼, 절대 안 돼, 칠 일 중에 하루는 쉬게 해야 돼 라고 그거를 막고 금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근데 오히려 이 조항으로 억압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사용되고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러나 종교 권력자들은 어리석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사람을 억압하려고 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안식일법을 강제로 지키게 그런 강제 조항으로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안식일법이라는 것들이 부당한가 부당하지 않은가, 이것이 손으로 했느냐 도구를 했느냐 이런 것들도 사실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 종교적인 그런 관성에 빠지게 만들고 그런 관습이 되게 만들어서 오히려 사람들에게 되게 불편한 관습, 불편한, 어, 부당한 그런 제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당연하지 않은 거짓말을, 거짓된 것을 당연하게 여겨버, 여기게 되는 그런 관성을 깨부수고 그래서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회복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위한 안식일법을 사람을 위한 것으로 분명하게 선포하셨죠. 유대교의 율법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혐오와 배제, 추방과 대결의 논리를 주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떤 사람은 돌로 쳐 죽여라, 어떤 사람은 내쫓고, 내쫓고 추방해라, 어떤 사람은 상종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규정을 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큰 착각이 뭐냐면 성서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니면 뭐 구약만 따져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이 내용들을 쭉 볼 때 이 성서를 전체적으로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사상이 있습니다. 그 사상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거기 보면은 온갖 어? 그 말썽을 부리죠. 죄를 짓고 거절을 하고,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사람을 용서해요. 끊임없이 죄 짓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용서하고 끊임없이 부르시면서 화해하자, 화해하자, 내가 너희를 구원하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논리가 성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율법은 어? 쳐 죽여라, 추방해라, 내쫓아라, 상종하지 말아라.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주요된 관통된 논리와 어, 이 고백과 논리적으로 상총, 음, 상, 음, 상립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어떻게 증오, 추방의 하나님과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 양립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랑과 평화, 자비와 섬김이 당연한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사십삼 절 이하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세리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너희 형제 자매들에게만 인사를 하면서 지내면 남보다 나을 것이 뭐냐? 이방 사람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넓게 사랑하는 것, 이것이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선 딱 그어서 어, 우리 동포만 사랑해, 나랑 같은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만 사랑해, 나한테 이러한 사람만 사랑해, 이런 신앙이 아니라 더 많이, 더 넓게, 더 여럿을 사랑하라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당연한 음, 명령이라는 것이죠. 어제 서울에서 축제가 열렸죠. 무슨 축제가 열렸냐? 퀴어 문화 축제가 열렸습니다. 뭐 퀴어 문화나 또 성소수자의 이슈에 대해서 뭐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성소수자의, 성소수자의 인권에 대해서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 그거는 뭐 난 뭐, 어, 싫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그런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아예 음, 뭐 추방을 시키거나 해야 된다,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이 다, 당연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오늘은 무슨 날이냐? 유월 십오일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오 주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북한에 대한 정서도 다 다르겠죠. 여러분들 중에서 북한에 대해서 어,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람, 어, 또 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 세계에서 없어져야 될 악의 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뭐 다양하겠죠. 저같이 또 그렇지만 동포이니까 우리가 어, 북한을 위해서 화해해야 되고 지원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요, 뭐 이런 퀴어 문화, 뭐 성소수자, 뭐 남북관계 이런 문제를 다 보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이 있을 수 있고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이 있을지 모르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렌즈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평화를 원하시고 화해를 이루시는 그런 분이시다. 이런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우리의 이웃을 대하고 어, 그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과 평화, 화해를 위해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의 당연입니다.
당연하지 않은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 여기며 살아가는 관성, 저는 이것을 죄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 그 성찬 받을 때 죄 고백할 때도 그런 고백도 하잖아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리고 성실하지 못하여 지은 죄를 이 시간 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관성 때문에 짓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보니까 길거리 가다 보니까 이렇게 뭐, 뭐 빵을 하나 먹는다 예를 들면, 그리고 이렇게 빵 봉지를 뜯어서 이렇게 다, 자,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길거리에 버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그 사람이 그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그게. 보통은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거를 자기 주머니에 넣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움켜쥐고 손에 쥐고 있다가 사람도 없을 때 이렇게 버리기도 하고 그러지, 그걸 너무나 자연스럽게 탁 버리진 않, 않, 않죠. 웬만해서는. 종이컵을 사용하고서도 이렇게 하고서 꼭 들고 있다가 휴지통에 나오면 버리는 사람이나 들고 있다가 사람이 안 보일 때 버리거나, 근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탁 먹고 그냥 툭 던져버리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뭐 사회적으로 뭐 좀 가벼운 경범죄 같은 거라고 하지만, 뭐 이런 것도 저는 다 어떤 습관이나 아니면 어 신앙적인 어 그런 모습에서도 배려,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런 죄악 잘못된 관성을 깨뜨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이런 잘못된 관성을 저, 바꿔야 된다라고 저항하면서 어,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고 정의와 평화를, 예, 그러니까 그 평화의 세상이 그건 당연한 세상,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교회에 나오건 나오지 않건 예수님을 믿건 믿지 않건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겠는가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지원하고 그들과 연대하는 것이 성도의 당연한 사명으로 받아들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적으로도 또 개인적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고 있는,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 아니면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신앙 고백이 정말 과연 당연한 성도의 삶이고 당연하게 성도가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인가 하는 것들을 성찰해 봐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자기 자신에게는 너그럽게 되니까요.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 안에, 내 안에 혐오와 배제, 추방과 대결을 신앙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섬세하게 또 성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안식일을 사람에게 돌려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분단의 땅에서 평화를 이루려는 통치자, 또 성소수자의 인권을 위해 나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평화가, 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평화가 넘치고 또 관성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당연을 기꺼이 따르는 그런 어, 은혜, 그런 성취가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